안녕하세요. 저는 장익순 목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꿈은 이루어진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들은 각각의 꿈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갑니다. 어떤 사람은 좋은 대학에 가는 꿈이 있고, 어떤 사람은 좋은 배우자 만나는 꿈이 있고, 어떤 사람은 내 집 마련의 꿈이 있고, 이렇게 각각의 꿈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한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? 그 가지고 계신 꿈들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응원합니다. 그런가 하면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가지고 있는 꿈이 있습니다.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죽지 않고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고 하는 꿈입니다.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왕들이 또 철학자들이 종교인들이 여러모로 연구하고 노력하고 시도를 해왔습니다. 그러나 모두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. 그 모든 사람들은 지금 무덤 속에 있습니다. 그렇다면 과연 이 꿈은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인가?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. 사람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. 어떻게 하나님이 이 꿈을 이루신단 말인가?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그 아들을 통하여 이 꿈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그리고 죄를 알지 못하신 그분이 죄와 사망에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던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제 누구든지 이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모시면 죄 용서함 받고 부활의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. 죽지 않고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아직까지 예수 안 믿으신 분이 있다면 이 시간에 다 예수님을 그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시기를 예수님으로 권면합니다. 혹시 오늘 말씀을 듣고 예수 믿고 구원받기 원하신 분이 있다면 이 시간에 다 저를 따라 믿음으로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해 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산 것을 회개합니다. 이 시간 오늘 말씀을 듣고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모십니다.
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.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. 나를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 할렐루야. 이 시간 저를 따라 믿음으로 고백하신 분들은 다 구원을 받으셨습니다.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자, 그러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? 그것은 우리의 믿음의 고백 따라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할 때 장차 우리가 부활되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누리게 될 그 영원의 행복을 이 땅에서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내 맘대로 살지 말고 내 안에 오신 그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인도함을 따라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!